할렐루야. 네, 지난주일 우리 116 VIP 초청잔치 마치고 나서 오늘 연이어서 우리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눕니다. 이걸 줄이면 복음의 능력 이렇게 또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떤 복음의 능력들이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그 복음의 능력을 분명하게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눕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입니다. 오늘 부활절 앞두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부활에 관련되는 말씀을 나누냐? 복음의 핵심이 부활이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의 능력의 핵심은 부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부활은 부활절만 우리가 말하는 게 아니죠. 사실 매 주일이 부활절이에요. 그래서 우리에서는 이제 미국 전통을 이렇게 받으니까 영어에서는 이걸 선데이 이렇게 이제 표현하니까 우리는 이제 그렇게 보시지만, 동방교회 전통을 받고 있는 교회들, 그러니까 러시아든지 이런 쪽에서는 다들 주일의 명칭이 바스크리세니에요. 러시아로 하면 바스크리세니에가 뭐냐면 부활의 날 이런 뜻이에요. 주일마다 부활을 경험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이 사실 몸에 딱 붙어 있어야 되고, 부활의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복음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이 어떤 능력이 되어야 되는지, 어떤 또 유익이 되는지, 복음의 유익을 오늘 생각해 봅니다. 먼저 오늘 15장 58절 마지막 절이죠. 부활장의 마지막 절, 결론 이야기예요. 결론을 먼저 딱 얘기하면 견고하고 흔들리지 마라. 아주 분명하게 딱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내 형제들아, 견고하고 흔들리지 마라. 복음을 딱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의 유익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인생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에도 기초가 막 흔들리고 뿌리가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게 복음이 주는 유익이에요. 어린이들의 유명한 동화 중에 하나 신데렐라라는 게 있죠. 신데렐라는 참 예쁜 동화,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막 특히 여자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지만 신데렐라에 대한 로망이 잘못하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잘못된 모습의 신앙생활을 비춰보주게 합니다. 현대 신학자들은 신데렐라 같은 신앙하면 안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신데렐라는 누더기 옷을 입고 왕자 앞에 나가지 못해요. 신데렐라는 자기의 부끄러운 모습 가지고 왕자 앞에 서려 하지 않아요. 초대받고 했을 때도 요정의 이런 도움을 받아서 호박이 멋진 마차가 되죠. 이 새양지들이 너무너무 훌륭한 말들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비참한 누더기 옷은 화려한 드레스로 변하고 그것을 가지고 왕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멋진 무더위에서 왕자를 멋지게 만나고 12시 땡 하면 이 모든 마술이 마법이 풀리니까 불이 나게 쫓아옵니다. 그러다가 모든 마법이 풀리고 다시 누더기 옷을 입게 되었을 때 왕자가 전국에다가 이렇게 찾는다, 주인 찾는다, 그 여자를 찾는다 이렇게 광고를 내도 앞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본인의 누더기가 부끄러운 거야. 교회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교회를 향하여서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나올 때에 우리의 부끄러운 누더기 옷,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 이 모습 다 가리고 화려해지지 않고 우리의 모습이 뭔가 자라지 아니하고 멋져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 하는 모습이 우리 속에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모습이 누더기 옷을 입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왕자된 예수님은 언제나 두 팔 벌려서 우리를 환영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비록 가진 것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은 그거 상관없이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 허물이 많고 죄가 많고 무거운 짐들이 많은 사람이어도 주님은 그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녹여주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을 머리로 알지만 그러나 자기의 삶 속에서 어려운 문제가, 괴로운 문제가, 답답한 문제들이 터져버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하고 그렇게 되면 신데렐라와 같이 숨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앙은 신데렐라의 허상 위에 세워져 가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십자가의 사랑 가운데 세워지는 거야. 그게 복음이에요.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한 청년이 길을 가다가 자기 스승을 만났습니다. 어릴 적 스승이 어느 날 길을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봤어요. 반가운 마음에 쫓아가서 차 한잔 하자고 모시고 가서 찻집에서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어느 유명 대학의 교수가 됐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린 시절에 선생님으로 말미암아 큰 은혜를 받았다고 감사하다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얘기인가 잘 모르겠어서 듣는데 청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반 학우에 멋진 시계를 욕심내서 훔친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에서는 난리가 났죠. 그래서 찾아달라고 막 해서 선생님이 찾아주게 됐습니다. 아이들에게 먼저 말해요. 훔친 아이는 나한테만 와서 말해. 그럼 내가 덮어줄 거야. 그런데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 눈을 감게 하고 그럼 내가 찾을 거야 하면서 그때 이제 찾으셨어요. 시계를 찾은 다음에 아이들 옷을 이렇게 뒤져보시고 그래서 시계를 찾은 다음에 시계를 찾았으니까 다들 눈 떠도 된다 그러시고 다른 말씀 없이 그냥 이게 덮어졌어요. 이 친구는 그게 너무 고마웠던 거예요. 선생님한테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 그러셨는데 제 이름도 밝혀주지 않으시고 제 자존심을 지켜주신 바람에 제가 이렇게 은혜를 입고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의아하다는 난 그래도 당신을 자네를 잘 모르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기억 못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일은 기억하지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그때 아이들에게 눈 다 감기고 내가 그 시계를 찾을 때 나도 눈을 감고 시계를 찾은 거야. 그 말에 이 교수된 청년이 깜짝 놀라요. 선생님도 자기 눈을 감고 이걸 찾으셨다는 거예요. 왜? 자기의 눈에 그 학생 이렇게 볼 때마다 이거 훔쳐갔던 학생 이렇게 낙인 찍고 싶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본인도 눈을 감고 그것을 찾으셨고 그래서 누군지를 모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그 허물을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선생님보다 더 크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신 거예요. 복음은 그 사랑을 힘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은혜이고 능력이에요. 그 사랑 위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세우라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신데렐라와 같은 허상 속에 세워져 가려고 합니다. 거기에 자꾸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해야 라는 생각들로 강박관념을 자꾸 가집니다. 그렇지 않을 때 너무너무 부끄러워 주님 전을 찾는 것조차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게 아니에요. 복음은 아예 이 허물을 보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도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보혈만 보시겠다 했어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다 깨끗하게 씻으신 그 보혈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를 다 용서하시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에 힘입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자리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오늘도 조금 부끄러운 모습이 있고 오늘도 여러 가지 답답한 모습이 있어도 우리는 복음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 큰 사랑 때문에. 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고 살아야 되냐? 마틴 루터 킹이라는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한 적이 있어요. 그 복음의 사랑을 받고 복음을 누리고 살려고 할 때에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야. 어릴 때 그분이 아직 목사가 되기 전에 젊은 시절, 가난한 시절 이렇게 수레를 끌고 짐을 나르는 일을 할 때 어느 날 수레에 짐을 잔뜩 싣고 언덕을 올라가는데 언덕 앞에서 자기 혼자 힘으로 도저히 올라갈 수 없으니까 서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서 누군가 나를 도와주겠지. 거기에 가만히 서 있는데 아무도 그에게 도움을 내미는 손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무거운 수레를 끌고 끙끙거리며 올라가기 시작해서 조금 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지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이 이 사람이 힘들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니까 뒤에서 같이 밀어주면서 그 언덕을 올라갔다는 거예요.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해요. 복음의 사랑을 경험하는 방법, 복음을 경험하는 방법은 가만히 서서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어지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하여서 그 복음의 사랑을 향하여서 발을 디디고 내 옷이 비록 누더기라도 내 마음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이 아닐지라도 주님 앞에 그 힘겨운 것들을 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느 틈엔가 주님이 내 뒤에서 밀어주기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의 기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복음의 삶이 우리의 삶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가장 먼저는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 그 사랑 안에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세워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 분명한 것은 이 복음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것과 헛된 것을 분명하게 구별하게 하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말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선포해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고린도전서 15장 50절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부활에 대한 말씀, 복음의 핵심적인 그 부활에 대한 말씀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는 이 복음에 대한 말씀 속에 중요한 메시지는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는 거야. 오늘 우리가 육적인 것만 바라보고 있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썩지 않는 것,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우리 가운데 소유하게 된다 하는 것들을 깨닫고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가 참 많이 바뀌어가요. 앞으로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시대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시대가 참 이상해요. 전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복음 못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 복음 못 전하게 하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점점 문화적인 사회가 되어가고 점점 문화적이라는 말을 쓰면 쓸수록 자기 신앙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면 안 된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자기 간증하면 안 되는 거고 전도하면 안 되는 거고 남과 같이 있을 때 종교 이야기는 피하는 사람이 문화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문화적인 사람이 되려면 동성애 문제, 하나님 앞에 죄악되는 문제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말하면 오히려 문화적이지 않은 비문화적인 사람인 것처럼 취급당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앞으로 우리가 만나는, 이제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 더욱 만나는 신앙의 자리는 헛된 것들이 마치 참된 것처럼 보여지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을 거예요. 덴마크의 신학자이자 실존주의 철학자의 선구자였던 키에르케고르라는 분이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마치 복음이 없는 신앙, 부활이 없는 신앙은 물수제비에 나가 있는 조약돌 같은 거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물수제비를 던져보셨어요? 판판한 조약돌을 던지면 이 조약돌이 물 위에서 탕탕탕탕 춤을 춰요. 돌은 물 위에 떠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돌은 물에 가라앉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잠시나마 춤춘다는 거예요. 물 위를 튀겨나간다는 거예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그러나 본질은 힘이 딱 떨어지는 순간 물속으로 언제 그렇냐는 듯이 가라앉고 보이지 않아 버린다는 거예요.
복음이 없는 삶, 부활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자갈과 똑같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마치 뭘 하는 것처럼 퉁퉁퉁퉁 튀어다니고 춤을 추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잠시 동안. 그러나 그 잠시의 시간이 지나가면 결국은 물속으로 가라앉고 아무것도 흔적이 남지 않아요. 그 호수의 물은 오히려 더 잔잔해지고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허무한 삶이죠. 춤추는 것 같이 대단한 삶을 사는 것처럼 힘있게 통통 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본질은 가라앉는 거예요. 50절은 분명히 말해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그랬어요. 세상 가운데 헛된 것들이 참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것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복음을 깨달을 때, 부활을 깨달을 때, 오늘 여기에 삶이 끝이 아니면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참된 것, 헛된 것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우구스티누스라는 교부는, 성 어거스틴이라고 말하는 그분은 교부 철학의 대부죠. 이 교부 철학 또 교부 신학을 만들 때 그의 이런 교리론 같은 것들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한 가지 나와요. 죄에 대해서 말할 때 죄는 순서를 뒤바꾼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죄라는 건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다는 거예요. 순서를 뒤바꾼 사랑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부모가 자녀 사랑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고 귀중하고 선한 거예요. 마땅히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국민이 국가를 사랑하는 거 마땅히 해야 되는 거 맞아요. 사람들이 아픈 사람, 어려운 사람 돌보는 거 마땅히 해야 되는 인간적인 도리인 거 맞아요. 선한 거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순서라는 거예요. 선한 게 뒤집혀 버리면, 이것이 선한 것이라는 이유 때문에 순서가 뒤집히면 우상이 된다는 거예요. 자녀 사랑이 너무너무 귀중하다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자녀 사랑 뒤집어 버리면 우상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것보다 내 삶의 내 계획의 자리가 더 중요하다고 뒤집어 버리면 우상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라고 아우구스티누스는 간결하게 말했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모든 문제들이 막 실타래처럼 묶여 있는 것 같아요. 막 얽혀 있는 것 같고 복잡한 것 같고, 이 복잡한 세상에서 어떻게 어떻게 정신을 차리고 이것들 하나하나를 살아갈까 이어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분명히 잡으면 간결해져요. 분명해지는 거예요.
TV 프로그램에 집안 치우는 TV 프로그램 여러분 보신 적 있어요? 청소해주는 전문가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모시고 그때는 주로 이제 연예인 집들을 이렇게 청소해주러 이렇게 샘플로 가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이렇게 해주면 가보면 뭐 도대체 이게 마루인지 부엌인지 안방인지 막 정신없이 집안이 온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그 난리가 나 있는 집안 주인도 이 집을 내 집이지만 청소하고 치우지를 못해요. 근데 이 청소 전문가들 딱 투입돼갖고 이틀 3일만 청소 딱 하면 어떻게 돼요? 정말 귀신 같은 일이 나요. 너무 깨끗해져요. 집안이 정리가 다 돼요. 이만했던 짐들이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싶을 만큼 탁탁탁탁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집안 주인이 그것을 건드려야 되는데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문가들은 딱 들어가면 그 어지럽던 복잡해 있던 것들을 쫙 정리하고 끝내요. 복음은 인생에 얽히고 얽힌 문제들과 실타래들을 정말 간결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거짓된 것이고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오늘 이 삶에서 무엇을 놓고 살아도 되는지, 손해봐도 되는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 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에 붙잡혀 살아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이거예요. 저 여러분 모두는 대단히 복잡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나를 하더라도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에서 이것을 못하겠어요. 오늘 이런 일들이 많아요. 저런 것들이 많아요. 이래서 이래서 복잡해요. 그런데 정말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면 단순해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분명해지는 거예요. 많은 분들은 제가 목사를 하고 있으니까 목사님은 편한 삶 살아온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세요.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런 얘기 하시죠. 경제를 하면 짊어져 보시죠. 회사를 한번 운영해 보시죠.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가끔 있어요, 저한테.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카자흐스탄에 들어가서 선교하고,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그때 선교할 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 못 보고 저는 덤으로 사는 거예요. 저는 그때 서너 번 이상 분명하게 죽었던 자리가 있었어요. 완전히 죽었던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 겪고 나서 제가 뭐 느낀 줄 아세요? 그러고 나니까 너무 분명해지는 거예요. 내가 오늘 붙잡아야 될 거, 내가 오늘 하지 않아도 될 거, 너무 명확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갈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복음은 우리 가운데 오늘의 삶이 아니라 하늘의 나라의 삶이 우리 가운데 또 다른 역사로 열어줄 것을 말해요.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헛된 것인지 복잡하게 얽혀있는 삶이 아니에요. 분명한 삶이에요. 어떤 것에 힘을 줘야 되는지, 어떤 것에 힘을 빼야 되는지 복음으로 살아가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음의 능력은 첫째, 말씀드린 대로 분명한 십자가의 신앙으로 우리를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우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허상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서게 만드는 거예요. 둘째, 참된 것과 헛된 것 분명하게 구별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 주시는 능력이고 복음이 주시는 유익이에요. 그러면서 세 번째, 고린도전서 15장 54절 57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해요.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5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부활은 우리의 궁극적인 삶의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낙담되고 힘들고 넘어질 상황이 수없이 많은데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하게 거기에 대해서 나는 이긴다, 주님이 이기게 하셨으니 오늘도 이긴다는 신앙 분명히 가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무진장 약해요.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목사 직분 받았다고 연약하지 않은 줄 아세요? 목사 직분 받아도 수없이 약할 때가 많아요. 장로 직분, 권사 직분, 안수 집사 직분, 직분 받았다고 여러분들 안 흔들리세요? 수없이 흔들리는 게 사람들이에요. 연약함에 무너지고 낙심돼서 넘어지고 이래서 무너지고 저래서 무너지고 건강 때문에 무너지고 경제 때문에 무너지고 우리의 앞길 때문에 무너지고 자녀들 때문에 무너지고 낙담하는 마음이 수없이 찾아오는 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주는 가장 중요한 유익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그 연약함에서 다시 한번 이길 힘을 준다는 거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이 뭐예요? 오늘 다시 한번 살아나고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기초 삼고 참된 것, 헛된 것 구분하고 영적 싸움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수없이 연약해지고 넘어지기 쉽고 오늘 또 실패한 것 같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누더기 옷을 입은 것 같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 가지고 나온 것 같고 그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수없이 있어도 주님은 또다시 우리 가운데 너는 일어날 수 있어, 힘을 낼 수 있어 말씀하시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넘어질 수 없도록 우리를 붙잡아주는 능력이고 힘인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영화가 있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거 예전 어른들에게는 너무너무 향수를 가지는 영화잖아요. 거기에 최고는 비비안 리잖아요. 비비안 리의 그 연기 멋져요. 어떻게 그렇게 스칼렛 역할을 너무너무 잘하는지 정말, 남자 배우 다른 사람들 보이지 않고 비비안 리만 보이는 영화가 사실 그 스칼렛 연기를 한 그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비비안 리가 오디션에서 떨어졌던 사람이에요. 비비안 리가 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영화가 된다는 걸 알고 오랫동안 준비했어요. 그 스칼렛 역할, 그 주인공 역할을 따내려고 막 연기했는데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오디션에 가서 연기했어요. 감독이 그 연기를 보더니 우리하고는 안 맞습니다. 이 역할하고는 안 맞으니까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기대를 많이 했으니까 실망이 얼마나 컸겠어요. 엄청난 실망을 가지고 돌아가야 되는데 비비안 리가 그때 그랬다는 거야. 비비안 리가 잠시 생각하더니 당당한 모습으로 아, 잘해보고 싶고 내가 가지고 싶었는데 안 됐군요. 저는 그래도 실망하지 않아요. 탁 일어나면서 밝은 얼굴로 인사를 탁 하고 밝은 미소 짓고 그리고 당당하게 돌아서 문을 향해 탁 나가는데 감독이 불러 세운 거예요. 잠깐만요. 그 미소, 그 모습 다시 한 번만 해봐요. 스칼렛 오하라가 거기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대표적인 대사가 뭐예요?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거야 예요. 무너지는 상황이에요. 비슷해 무너지는 상황. 그런데 이 스칼렛 오하라라는 그 역할을 가지고 있는, 스칼렛이 맡고 있는 그 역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겠다. 비비안 리가 체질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그 상황에, 낙담하는 상황에 미소 지을 수 있는 체질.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복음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체질이 되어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말로만 복음이 아닙니다. 귀로만 듣는 복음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의 삶의 부활이 오늘 낙담하는 마음 가운데 다시 우리를 일으키는 미소 짓게 하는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해요.
내가 복음을 체질화하고 있다면 오늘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의 몸과 우리의 경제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오늘 부활은 우리에게 또다시 힘을 줄 거다. 오늘 우리를 일으키시는 능력이다. 입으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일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처음 믿는 사람만 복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날마다 예수님 잘 믿고 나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가 오히려 더 복음의 능력 안에 사로잡혀야 되는 거예요. 복음이 주시는 그 능력 안에 우리를 다시 살리는 능력, 헛된 것 위에 세워가는 게 아니라 참된 것 위에 세워가는 능력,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세상이 뭐라 하도 믿음 가운데 신앙 지켜나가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행하고 그 하나하나 속에서 나도 행복하고 내가 행하는 일들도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 나라와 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